아르헨티나의 한 태권도장에서 푸른색 도복을 입은 젊은이들이 일렬로 서서 음악에 맞춰 몸을 튕긴다. 익숙한 비트, 그런데 가사와 멜로디는 분명 한국어다. 그들이 따라 추고 있는 안무는 다름 아닌 임영웅의 얼씨구. 대한민국에서 비행기로 28시간 이상 지구 반바퀴를 돌아가야 닿는 그 먼 나라에서 한국 가수의 노래를 입에 올리고 그 춤을 연습하고 있다는 사실이 한국 팬들에게 전해지자 커뮤니티에는 소름이 돋았다. 이게 진짜 월드스타 아니냐는 댓글이 줄줄이 달렸다. 영상 속에는 태극기와 아르헨티나 국기가 함께 걸려있고 국기원이라는 글자가 선명하다. 아르헨티나 현지의 태권도 도장, 거기서 열린 한인 60주년 기념 K-팝 공연을 위해 현지 청년들이 선택한 곡이 바로 임영웅의 얼씨구였다. 춤 사위가 뮤직비디오랑 똑같아요. 그냥 팬이 아니라 이제는 현지 젊은이들의 놀이 문화 안으로 들어간 느낌입니다. 임영웅 관련 소식만을 다루는 유튜브 채널 오구TV의 진행자 젊은 할배는 이렇게 전하며 전 세계에서 쏟아지는 제보들을 매일 아침 뉴스처럼 정리해 시청자들에게 전달한다. 11월 16일 일요일 아침 방송에서도 그는 아르헨티나가 지금 난리가 났다라는 말로 문을 열었다. 그냥 아르헨티나 청년들이에요. 이분들 영웅시대 팬도 아니에요. 근데 임영웅 뮤직비디오를 그대로 참고해서 동작을 맞추고 있더라고요. 이게 지금 실제 상황입니다. 현지에서 직접 공연을 보러 간 미아모르님, 아브로사님 등 해외 팬들이 마치 현장 특파원처럼 영상을 찍어 보내면 국내 팬들은 유튜브와 카페, 밴드를 통해 그 장면을 함께 보며 감격을 나눈다. 세계가 하나가 됐다는 말이 과장이 아닌 순간이다. 그러나 이 지금의 세계적 열풍은 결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결과가 아니다. 그 출발점에는 조용히 길을 걸어온 한 가수와 그를 믿고 함께 걸어온 수많은 사람들의 시간이 겹겹이 쌓여있다. 대구에서 내장산까지 버스 안을 채운 한편의 콘서트. 대구의 한 팬 해바라기님은 최근 잊지 못할 하루를 보냈다. 친구들과 함께 전북 내장산으로 단풍 여행을 떠나던 날 관광버스 안에서 가이드가 말했다. 노래 신청 받습니다. 뭐 듣고 싶으세요? 그 순간 망설임 없이 그녀의 입에서 나온 곡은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용기를 내어 마이크를 잡았고 차량 안 화면에는 반주가 흐르기 시작했다. 열심히 불렀는데 100점이 나왔어요. 순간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 자리에서 바로 기부까지 했어요.
여기까지만 해도 흔하지 않은 하루지만 진짜 하이라이트는 돌아오는 길이었다. 버스 안에서 우연히 틀어진 영상 하나가 그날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가이드가 콘서트 영상 한번 볼까요? 라며 재생 버튼을 누르자 화면에 나타난 건 임영웅의 과거 콘서트 실황. 사극 콘셉트 무대, 화려한 조명, 관객들의 떼창과 함성. 그냥 잠깐 나오고 말 줄 알았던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버스가 내장산을 떠나 대구로 돌아갈 때까지 꽉 채워 흘렀다. 관광객들이 버스 안에서 다 같이 박수를 치고 웃고 감탄하면서 봤어요. 제가 집 앞에 도착해 내릴 때쯤 딱 그 콘서트가 끝나더라고요. 단풍놀이도 했는데 돌아오는 길에는 임영웅 콘서트까지 본 느낌이었죠. 해바라기님은 집에 도착하자마자 가이드를 꼭 안아주었다고 전했다. 그는 혼자 보기 아까운 경험이라고 TV에 보낸다며 떨리는 마음을 담아 사연을 전했다. 유튜브 댓글창에는 버스 전체를 콘서트장으로 만든 각가이드, 이게 바로 영웅이와 함께하는 인생여행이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초창기 작은 무대, 그리고 구석 자리에서 묵묵히 미소 짓던 엄마. 최근 아침마당 PD가 방송에서 언급하면서 다시 화제가 된 영상도 있다. 임영웅의 초창기 단독 콘서트 현장을 담은 사진과 영상이다. 한 팬 하늘빛님은 그때를 떠올리며 이런 증언을 남겼다. 행사장마다 엄마가 미용실 일을 하시면서 팬들을 차에 태워서 응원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진들을 보니까 새삼 얼마나 성실하게 살아왔는지 느껴져서 눈물이 났어요. 공연 전 두툼한 외투를 입은 임영웅이 팬들 앞에 나와 인사를 한다. 공연이 끝난 뒤 땀을 한 바가지 쏟은 얼굴로 다시 나타나 밴드 멤버들과 함께 밥을 먹으러 온다. 그 식탁 한켠 구석 자리에서 흐뭇한 표정으로 아들을 바라보고 있는 한 여성. 당시만 해도 그를 국민 가수라고 부르는 사람은 많지 않았다. 바로 임영웅의 어머니 이현희 여사다. 미래가 잘 될 거라는 믿음은 있었지만 대중의 스포트라이트는 아직 멀게만 느껴지던 시절. 그럼에도 어머니는 팬들을 태워 행사장마다 달려가 응원했고 아들은 묵묵히 무대 위에서 노래했다. 이제 그 시절의 자료들은 팬들 사이에서 보물 영상으로 불린다. 저 작은 공연장이 나중에는 고척돔과 전국 돔투어로 이어진다니 믿어지지 않는다는 댓글이 꾸준히 달릴 정도다. 78개월 가까이 이어진 도시락 봉사, 임영웅이 왔다. 임영웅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이 있다. 하늘빛님이 보내온 또 다른 사진에는 서울의 쪽방촌으로 향하는 하늘색 옷의 봉사자들이 등장한다. 바로 영웅시대 밴드 나눔 모임. 마스크를 쓰고 두툼한 가방을 메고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하며 도시락을 나르는 모습이다.
이분들, 어르신들을 위해 끓이고 볶고 씻고 닦고 조리팀은 아침부터 주방에서 땀을 흘리고 배달팀은 무거운 가방을 메고 골목골목을 누빕니다. 영웅시대 밴드 나눔 모임의 쪽방촌 도시락 봉사는 2020년 봄부터 시작됐다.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들어하던 시기, 매달 한 번도 거르지 않고 이어진 이 활동은 어느덧 70회를 훌쩍 넘어 78번째. 숫자로만 계산해도 6년 가까운 시간. 79번째 기록을 향해 가고 있다. 눈, 비, 폭염, 한파. 그 모든 계절을 관통하며 그들은 같은 하늘색 옷을 입고 서울의 골목을 걸었다. 배달 가면 어르신들이 임영웅이 왔다 라고 하신대요. 사실은 팬들이 가는 건데 그 하늘색 옷만 봐도 임영웅이 떠오르는 거죠. 현장에서 도시락을 나르는 사람들 뒤에는 전국 각지에서 후원금을 보내는 2,000명 가까운 후원자들이 있다. 직접 뛰지는 못해도 마음으로 동참하는 보이지 않는 손들이다. 연말이면 이들은 모금된 돈을 한 번에 쏟아부어 대규모 기부를 진행한다. 오구TV 진행자는 이래서 사람들이 임영웅, 임영웅 하는구나 하는 말이 절로 나온다고 했다. 팬덤은 단지 공연장에서 함성을 지르는 집단이 아니다. 누군가에게는 식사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며 누군가에게는 다시 살아갈 힘이 된다. 그 중심에 늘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있다는 사실이 이 기부 스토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가수가 아니라 팬이 브랜드다. 음악평론가 임진모의 직설. 이러한 흐름을 가장 정확하게 짚어낸 이는 대중음악평론가 임진모였다. 그는 최근 광주에서 열린 드림CEO 아카데미 강연에서 K-팝과 대중문화를 통해 혁신과 소통을 이야기하다가 마지막에 임영웅을 예로 들었다. 지금은 가수가 브랜드인 시대를 넘어 그 가수를 사랑해줄 고객이 브랜드인 시대입니다. 그가 말한 고객이란 곧 팬덤을 의미한다. BTS의 아미, 뉴진스의 버니즈처럼 임영웅에게는 영웅시대라는 이름의 팬덤이 존재한다. 그는 이어 이렇게 강조했다. 음악을 들으러 온 고객을 챙기는 임영웅처럼 실력 있는 가수가 훌륭한 인성까지 갖춰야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만으로는 오래 갈 수 없다. 콘서트 현장에서 팬들을 위한 쉼터를 만들고 배려가 느껴지는 동선과 시스템을 구축하며 자신의 이름을 내건 기부 여정을 팬들과 함께 이어가는 가수. 그런 인성과 진정성이 있어야 브랜드 팬덤이 탄생한다는 것이다.
강연장에 있던 CEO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팬들은 외부 전문가가 이렇게까지 말해주니 더 벅차다고 입을 모았다. 임진모의 이 발언은 기사화되어 온라인에 퍼졌고 팬들 사이에서는 이 문장이 오늘자 레전드다라는 반응까지 나왔다. 런던에서 시작된 싱어송라이터의 길, 8개의 자작, 참여곡 11월 15일은 팬들에게 또 하나의 의미 있는 날이다. 임영웅의 곡 런던보이 발매 3주년이 되는 날이기 때문이다. 탑스타뉴스의 김경 기자는 이날을 기념해 런던보이가 열어젖힌 첫 상징성을 짚으며 그동안 임영웅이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들을 한 번에 정리했다. 놀랍게도 이미 8곡에 이른다. 첫 출발점은 2022년 11월 15일 공개된 런던보이. 2022년 5월 전국 투어를 마치고 앙코르 콘서트를 준비하던 그 짧은 공백기 동안 임영웅은 실제로 런던을 찾았다. 버스, 지하철, 그 도시의 공기와 사람들, 카페에서의 순간들을 온몸으로 겪고 한국에 돌아온 날. 카페 한켠에 앉아 그때의 기억을 쏟아내듯 써내려간 것이 바로 이 곡의 가사였다. 작곡과 편곡에는 절친한 음악 파트너 박지수가 함께했다. 한국의 한 청년이 런던에서 겪은 낯설지만 설레는 경험을 담은 이 곡은 임영웅이 싱어송라이터로서 첫 발을 내디딘 결정적 이정표로 남았다. 2023년 2월 미국 LA에서 콘서트를 마친 뒤 할리우드 거리와 해변을 거닐며 떠올린 감정은 또 다른 곡으로 이어졌다. 이후 그의 창작 의지는 더 커졌다. 이 곡의 가사에는 작은 존재처럼 느껴지는 자신, 그러나 그렇기에 더 단단해질 수 있다는 메시지가 녹아있다. 그렇게 탄생한 곡이 발라드 모래알갱이다. 임영웅은 나태주 시인의 시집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밝힌 바 있다. 작사와 작곡에는 김수영, 황선호 등 실력파 음악인들이 함께 했고 임영웅의 이름은 당당히 작곡, 작사 크레딧 앞줄에 자리했다. 팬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이 곡은 일상에서 버티기 힘든 순간들을 견디는 모든 어른들을 위한 위로의 메시지로 읽힌다. 2024년 5월 6일에는 온기가 발표됐다. 작사에는 김인하가 참여했고 임영웅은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덧입혀 가사를 다듬어 나갔다. 그래서인지 많은 팬들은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편지를 받는 기분이라고 말한다. 같은 앨범에는 Home, Do or Die 등 또 다른 색깔의 곡들이 담겼다. 특히 홈은 팬들과 함께 손을 흔들고 함께 따라 부르며 우리의 공간을 확인하게 만드는 무대 장치 같은 곡이고, Do or Die는 한층 강렬한 퍼포먼스로 임영웅에게 이런 면이 있었나라는 놀라움을 자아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 세계 곳곳에서 울려 퍼지고 있는 얼씨구가 있다. 이 곡에는 임영웅의 이름이 작사가 크레딧에 선명히 적혀 있다. 작곡진은 호주의 유명 작곡가 팀이 참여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국악적 흥과 팝적인 비트를 절묘하게 섞어낸 이 곡은 처음 발표 당시만 해도 이걸 어떻게 무대에서 보여줄까? 라는 기대를 모았고, 이제는 아르헨티나 청년들이 태권도장에서 안무를 따라하는 곡으로 성장했다. 트로트 색채가 짙은 우리에게 안영은 또 다른 도전이다. 이번에는 아예 작곡에 중심적으로 나서며 이제는 나 혼자서도 곡을 만들어 봐야겠다는 그의 결심이 담겼다. 익숙한 장르 속에 새로운 표현을 끌어내려는 시도는 트로트와 발라드, 팝을 넘나드는 임영웅의 스펙트럼을 더욱 넓혔다. 이렇게 정리하면 임영웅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은 총 8곡. 런던에서 시작된 한 편의 이야기, LA에서 이어진 사색, 한국에서 쌓인 나눔과 위로의 경험들이 곡마다 다른 얼굴로 녹아있다. 이제 팬들은 몇 년 뒤엔 앨범 전체를 자작곡으로 채운 완전 싱어송라이터로 서있지 않겠냐며 기대를 드러낸다. 숫자로 증명되는 존재감? 조회수, 그리고 기록들 숫자도 그의 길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한다. 임태경과 함께 부른 잊혀진 계절 무대 영상은 2천만 뷰를 돌파했다. 모래 알갱이 뮤직비디오는 4,100만 회 이상 재생되며 이런 기록은 임영웅뿐이다라는 기사를 이끌어냈다. 한국식 발라드의 정수, 감정선의 디테일, 그리고 팬덤의 강력한 스트리밍 파워가 결합해 만들어낸 결과다. 덕분에 임영웅을 몰랐던 사람들까지도 추천 영상으로 그의 노래와 무대를 만나게 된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이 수치를 외면할 수 없다. 곧 서울 콘서트 실황이 티빙을 통해 생중계될 예정이라는 소식은 팬들의 기대를 한층 더 달아오르게 하고 있다. 이는 단순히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을 위한 배려를 넘어 임영웅을 잘 몰랐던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한번 제대로 보여주겠다는 선언에 가깝다. 음악평론가 임진모가 말한 것처럼 실력과 인성, 그리고 팬덤이라는 브랜드 고객이 만들어낸 결과물이 이제는 국내를 넘어 전 세계 스크린으로 퍼져나가고 있는 셈이다. 아르헨티나에서, 아프리카에서, 그리고 서울에서 오고TV에는 아르헨티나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 뉴욕, 호주, 유럽, 심지어 아프리카에서 찍힌 영상들이 임영웅 노래에 맞춰 춤을 추는 현지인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둘 도착하고 있다. 그 중에는 하늘색 티셔츠를 입고 건행을 외치는 해외 팬들도 있고 한국어 가사를 제대로 발음하지 못하면서도 열심히 따라 부르는 청년들, 박자를 맞추며 웃음을 터뜨리는 아이들의 모습도 있다. 혹시 해외에 계신 구독자님들 가운데 현지 청년들이 영웅님 노래에 맞춰 춤추는 장면을 보셨다면 꼭 제보해주세요.
젊은 할배가 잘 정리해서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영웅님의 기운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뉴스 앵커처럼 차분하게 말하지만 일요일 아침 화면을 통해 전달되는 이 작은 이야기들은 사실 결코 작은 이야기가 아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감격이 묻어있다. 한 가수의 인생과 한 어머니의 헌신, 수천 명의 팬들이 매달 골목을 오르락내리락 하며 나누는 도시락. 그리고 지구 반대편에서 한국어 노래에 맞춰 몸을 흔드는 청년들. 이 모든 것이 겹쳐져 만들어낸 결과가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임영웅 현상이다. 이제는 국내가 아니라 글로벌입니다. 오구TV의 일요일 아침 뉴스는 이렇게 마무리된다. 런던보이에서 시작된 싱어송라이터 임영웅의 여정, 그리고 8곡의 자작, 참여곡, 아르헨티나에서 울려 퍼지는 얼씨구까지. 여러분, 이번 주 21일 서울 콘서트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오늘도 건행입니다. 시청자들은 채팅창에 건행, 오늘도 힘없고 갑니다라는 말을 남기며 방송을 마무리한다. 그리고 어딘가에서는 또 다른 팬이 버스 안 노래방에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예약하고 있을지 모른다. 어딘가의 골목에서는 또 한 번 하늘색 옷을 입은 봉사자들이 계단을 오르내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임영웅. 그 모든 장면들을 꿰뚫는 한 이름. 그의 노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일요일 아침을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바꾸어 놓고 있다.